자, 햄버거 시뮬레이터 햄버거를 만들어라 43탄 가보겠습니다. 잠깐만, 이거 또 뭐 써야 돼서 됐다. 4444444 가보겠습니다. 자, 이것도 몇 탄 갈지. 자, 이거 100탄도 스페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브금 한번 틀어줄게요. 틀을게요, 브금. 잠시만요. 자, 한번 브금 틀겠습니다. 가겠습니다. 어우, 렉, 어우. 렉이 심하네. 자, 렉 너무 걸리는데? 자, 4번 테이블, 오케이. 아니, 렉 진짜 심해. 아니, 씨. 야! 아, 렉 새끼야.
이렇게 토마토도 구워야지 맛있어요. 3 됐다. 살짝 데워주고 그 다음에 이걸 넣어주면 되죠. 빵을. 됐다. 어딨냐, 잠깐만. 아, 렉, 아. 렉 너무 심해요, 여러분들. 여기. 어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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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여기 있다. 어잉? 왜 안 먹어? 쳐 드시오. 그렇지. 그렇게 잘 먹어야지. 문제가 생겼네. 잠시만. 그렇게 쳐 드셔야지, 새끼야. 어이씨. Oh my god. Oh my god. 됐나? 자, 134달러입니다. 이치 새끼가! 야, 잡았다. 너 이 새끼, 너 뒤졌어, 너 일로와. 넌 뒤졌어, 오늘, 응? 이 새끼가 돌았나? 또라이 새끼. 또랐나, 이 새끼가 왜 우리 가게.